지난 4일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시 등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퍼진 산불이 어마어마한 피해를 낳았습니다. 수천 명이 넘는 소방 인력이 투입돼서 진화에 총력을 기울였지만 이미 화마는 서울 면적의 약 3분의 1, 여의도 면적의 75배에 달하는 어마어마한 산림을 태웠습니다. 통상 한반도가 건조해지는 계절인 겨울과 봄에 산불이 자주 일어납니다. 수풀이 마르고 강풍이 잦으면 불씨가 옮겨 다니기 쉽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올해 한반도의 겨울은 기상청 관측 이래 역대 최악 수준의 가뭄을 경험하고 있고, 이에 따라 산불 등 재해 위험도 이전에 비해 훨씬 커졌습니다. 산불이 퍼지면서 인근 지역 주민 수천 명이 밤새 긴급 대피를 해야 했고, 주택을 포함한 570개 시설이 화재로 소실되었습니다. 불씨가 확산하면서 국가 경제의 중요한 시설인 울진 한울 원전과 삼척 액화천연가스 생산기지도 위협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동해안 산불의 피해는 예년에 비해서 그 피해 규모가 훨씬 막대하다고 합니다. 지난 2020년에는 2920헥타르의 면적이 산불로 소실이 되었고, 전년인 2019년에는 3255헥타르가 불탔는데, 올해는 아직 올해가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벌써 16,000헥타르를 넘어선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산불 피해가 이전보다 갑자기 심각해진 것인가? 산불 발생의 직접적인 원인은 입산자의 실화, 또 담뱃불, 특별히 이번에 경북 울진 그 산불 같은 경우에는 아직 확실한 원인 규명이 되지 않았지만 전문가들이 추정하기에 그 발화된 시점에 차량이 세 대 정도 지나갔는데 아마도 그 차량에서 던져진 담뱃불로 인해서 발화가 된 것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또 이번에 안타깝게도 그 동해안 지역에 그 지역에서 주민들이 자기를 무시한다고 해서 토치로 불을 내서 그 지역 일대를 정말 산불로 어마어마한 피해를 입히는 안타까운 일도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 원인들이 있지만 산불이 갑작스럽게 확산하는 이유는 기후변화에서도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기상청 자료에 따르면 지난 1월 기준 전국 강수량은 불과 2.6mm에 불과했습니다. 평년 26.2mm에 비해서 고작 10%, 그러니까 올해 비가 평년에 비해서 10분의 1밖에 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 지난 1974년 이후 역대 최저치였습니다. 1월과 지난 한 달을 합친 2개월간 강수량도 12.1mm로 35년 만에 최저 강수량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와 같은 심각한 가뭄으로 인해서 현재 국내의 산들이 바짝 마른 상태입니다. 수분을 머금지 못해 쪼그라든 낙엽, 메마른 나무 등은 아주 작은 불씨라도 금세 활활 타오를 수 있는 상태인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지난 주말 동안에 국내 일부 지역에서는 초속 20에서 25m 이상의 태풍급 강풍이 불었습니다. 산불이 급격히 확산하기에 좋은 최적의 조건이 맞춰졌던 셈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이상기후는 국내에서만 관측되는 현상이 아닙니다. 지난달 미국 금융 매체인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남반구 국가인 브라질에서는 장기간의 가뭄과 폭염이 이어지면서 쌀, 옥수수 생산량이 약 2,520만 톤 이상 감소할 것으로 추측되고 있고, 또 지난 2019년 9월 호주에서 시작된 산불은 이듬해까지 무려 6개월 동안 이어지며 남한 전체 면적보다 더 넓은 땅을 태웠습니다. 그리고 국제환경 전문가들은 앞으로 이러한 전 세계에서 산불 피해가 급격히 증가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산불이 기후변화를 더욱 가속화한다는 데 있습니다. 산불이 대기 온도를 높이고 습도를 떨어뜨려서 가뭄을 심화하는 데다가 열대 우림과 산림을 파괴해 지구의 자정작용을 약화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아마존, 우리 지구의 허파라고 불리는 그 아마존 밀림지대를 비롯해서 아프리카 지역에 있는 수많은 숲풀 지역이 개발을 이유로 다 불태워지고 없어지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지금 지구의 이러한 상황들을 자정할 수 있는 지구 자체의 능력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서 대형 산불의 가능성은 더 높아지게 되는 악순환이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2021년 11월 8일 아주 인상적인 사진 하나가 기사에 실렸습니다. 바로 이 사진입니다. 이 도대체 뭐 하는 사진인가? 이 사진은 남태평양의 섬나라 투발루의 외교장관이 무릎까지 잠기는 해안에서 지구의 위기 대응을 촉구하는 연설을 한 것입니다. 그는 보시는 것처럼 정장을 입고, 더 가까운 사진 보여주세요. 그는 정장을 입고, 정장을 아주 잘 차려 입었죠. 넥타이를 맨 채 투발루의 수도 푸나푸티 해안에 무대를 만들어 물에서 연설을 한 것입니다. 지금 뭘 얘기하고 있는 거냐면, 지금 이 나라가 그 지구온난화 온실가스로 점점 해수면이 높아져서 이 섬나라의 땅들이 점점 물에 가라앉고 있습니다. 물에 가라앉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가 기후 위기로 말미암아서 이렇게 지금 해수면이 높아지고 우리의 땅이 없어지고 가라앉고 있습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국제사회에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그 해안가에다가 연단을 설치하고 저렇게 연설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구 1만 2천 명의 약 9개의 소규모 섬으로 이루어진 투발루는 지금 온도 상승세가 멈추지 않아서 해수면이 계속 높아지면서 실제로 이 금세기 말에는 그 나라 전체, 섬 전체가 물에 잠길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벌써 투발루 주민 상당수는 뉴질랜드로 이민을 갔는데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기후 난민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도 보면 기후 난민이 나옵니다. 창세기 12장 10절 말씀을 보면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셨는데 가나안 땅에 가보니까 거기 기근이 너무 심해서 거기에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지구 온난화가 심해지고 해수면의 온도가 상승해서 나라가 물에 잠기거나 극심한 가뭄이 계속 이어지거나 먹을 물이 없으면 사람들은 더 이상 그곳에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 수 있는 곳을 찾아서 떠날 수밖에 없는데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기후 난민이라고 부릅니다. 이와 같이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1도씨 상승할 경우에 숲과 바다, 아프리카와 북극까지 자연 생태계의 모습이 바뀌게 됩니다. 우리가 가끔 TV에 보면 그런 광고가 나오죠. 그 NGO 단체들, 환경 단체들, 그런 것과 관련된 단체들이 막 그 남극의 빙하가 막 무너지는 모습, 그리고 또 북극의 얼음이 녹아서 이 북극곰들이 어디에 가지도 못하고 이동도 못하고 먹을 것도 없고, 그래서 더 이상 그곳에 살 수가 없어서 굶어 죽거나 아주 파리해진 모습으로 어슬렁거리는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기후 변화로 인한 생태계의 변화가 우리에겐 이제 피부로 다가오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지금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농작물의 재배지가 달라지고 있죠. 농작물의 재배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전에 사계절이 뚜렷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사계절이 뚜렷한 나라였는데 이 점점 점점 따뜻해지더니 지금 우리나라가 아열대 기후로 변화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배의 주산지였던 경기도 안성에서 요즘 뭐가 재배되느냐? 바나나가 재배가 되고 있습니다. 배농사는 더 이상 잘 안 되고 바나나가 재배가 되고 있고, 한라봉은 원래 제주도에서 나는 게 한라봉인데, 거기 한라산이 있어서 한라봉인데, 한라봉이 경기도 이천에서, 감귤은 인천까지 올라왔고, 이 전남 지역에서는 우리가 올리브 하면 성경에 나오는 올리브, 그래서 이스라엘 지역이나 그쪽에서 많이 재배되는 것이 올리브인데, 지금 우리나라 전남에서 올리브 재배 면적이 1년 만에 10배가 늘어났다고 합니다. 반면에 전통 작물은 빠르게 사라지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과, 배, 포도 등은 50년 뒤에는 아예 재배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없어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전에 사과, 배, 포도 많이 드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점점 드시기가 힘들어질 겁니다. 네. 더 큰 문제는 불규칙한 날씨에 전염병과 해충이 늘면서 수확량이 급감하고 있는데, 정부 보고서에 따르면 수십 년 내로 쌀은 수확량의 4분의 1이, 그리고 여름 감자는, 우리나라 사람들 감자 좋아하는데 여름 감자는 30% 이상이 줄어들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지구온난화, 기후변화, 그리고 혹은 기후위기, 심지어는 요즘은 기후재앙이라고까지 이야기하고 있는 이러한 일들이 왜 생겨나고 있는가? 그것은 바로 온실가스 때문이고, 그 온실가스는 바로 이산화탄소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후학자들이 분석한 기후변화의 원인은 산업화 이후, 우리 전 세계가 옛날에는 주로 농사 짓고 고기 잡고 이러다가 어느 순간 급격한 산업화가 이루어졌죠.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기관들이 발전을 하면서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산업화가 되면서 그때부터 어떻게 됐습니까? 엄청난 양의 화석 연료를 사용하게 됩니다. 석탄, 석유 이런 것들이 화석 연료인데, 이러한 화석 연료들을 사용함으로써 이러한 화석 연료들은 사용하면 어떻습니까? 반드시 이산화탄소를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사용량이 워낙 많으니까 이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어나면서 이러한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에 수백 년 동안 머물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빠져나가질 못하고 자정작용을 못하고 이게 그대로 대기 중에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구가 태양에서 오는 빛을 받아서, 그리고 이 빛이 들어왔다가 일정 부분은 밖으로 나가야 되는데 나가지를 못하고 이 이산화탄소로 만들어진 온실가스가 태양의 복사열을 잡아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구의 평균 기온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업혁명 이후에 지구의 평균 온도가 1.1도씨 올랐다고 하는데, 우리는 뭐 1.1도 올랐다, 어이 뭐 별로 안 올랐네, 뭐 그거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닌가. 근데 여러분, 이 지구의 평균 기온이 1도 오르기 위해서는 과학자들의 말을 빌려서 얘기하면 1초에 핵폭탄 4개씩을 200년 동안 터뜨려야 1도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지금 지구의 평균 기온이 1.1도가 올랐다는 것은 이건 어마어마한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이것이 1.5도가 되면, 지금 몇 도라 그랬지요? 1.1도 올랐다 그랬지요? 근데 앞으로 이런 상황이 계속돼서 1.5도가 되면 tipping point라고 해서 더 이상 앞으로의 기후 변화가 예측도 안 되고 또 우리가 어떻게 조절할 수도 없는, 그야말로 인간이 손 쓸 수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가뭄과 홍수가 잦아지게 되고 또 지진, 해일 이런 것들이 일어나게 되고 식량 위기가 도래하고 그로 인해 전쟁과 기후 난민들이 생겨나서 대혼란이 올 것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이러한 기후 위기 앞에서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단순하게 생각해서 지구의 이 평균 기온이 올라가면 안 되니까 더 이상 그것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야 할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산화탄소의 배출량을 줄여야 하고, 그리고 이산화탄소의 배출의 주범인 화석연료, 석탄과 석유와 같은 화석연료의 사용을 줄여야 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게 쉽지 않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다는 거예요. 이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이미 우리 사용하고 있는 에너지의 양이 어마어마합니다. 우리가 지금 전기를 사용하고 있는 내용들을 보면 정말 우리 휴대폰 한시도 손에서 떼지 않고 또 항상 내 몸과 같이 분신과 같이 여기면서 항상 들여다보고, 또 이게 배터리가 닳으면 언제든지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충전해서 씁니다. 그런데 이 배터리를 충전하는 것은 뭐지요? 전기입니다. 이 전기가 어디서부터 올까요? 전기가 벽에서부터 오죠. 네, 콘센트가 거기 있으니까. 그러나 사실은 이 벽에서부터 오는 게 아니고 이 벽의 전선으로부터 연결된 어디서 올까요? 발전소에서 옵니다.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어서 전기를 생산해서 그것을 전선을 통해서 우리 모든 가정으로 보내주니까 우리는 그냥 집에 있는 콘센트, 멀티대까지 연결을 해서 필요할 때마다 언제든지 꽂아서 씁니다. 그래서 추울 때는 난방기구 탁 틀어서 쓰고, 이제 우리 기후변화 때문에 날이 점점 더워지니까 여름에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죠. 에어컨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또 자동차 없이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이 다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인데, 알고 보면 우리가 전기라고 이야기하는 그러한 에너지들이 다 발전소에서 오는 건데, 그 발전소에서는 그럼 전기를 어떻게 생산을 하느냐? 우리나라를 비롯한 대부분의 나라들이 아직까지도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화력 발전소의 퍼센테이지가 많습니다. 화석 연료를 사용하는 화력 발전소는 석탄이나 석유를 원료로 사용해서 그거를 연료로 사용해서 그것을 떼어서 물을 끓여서 그 뜨거운 수증기가 터빈을 돌릴 때 전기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에너지가 발전소로부터 오는데, 그 발전소는 말씀드린 것처럼 화석 연료를 사용해서 터빈을 돌려서 전기를 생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타고 있는 차들도 다 마찬가지죠. 그 안에 기름을 넣고, 뭐 석탄은 없지만 주로 기름을 넣고 그것을 연소해서 우리가 차량을 운행해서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모든 차에는 배기관이 달려있죠. 그 배기관으로부터 나오는 것이 바로 이산화탄소들입니다. 물론 최근 이산화탄소를 배출하지 않는 재생에너지, 태양열, 풍력 발전 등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높아지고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우리나라를 비롯한 많은 나라에서 화력 발전을 통해서 전기를 얻습니다. 그리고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여전히 내연기관, 가솔린, 그리고 경유를 사용하는 차들이 온 도로를 뒤덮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재생에너지에 대한 연구 개발을 통해서 그 에너지를 통해 충분한 전기를 얻기 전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당장에 뭐 확실한 대책이 나오지 않는 이상은 과학자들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좀 불편하더라도 에너지를 적게 쓰는 노력이 필요하다. 당장에 확실한 대안이 나오거나 확실한 대책이 나오지 않는다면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에너지의 양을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전에 누리던 편리함, 그런 것들을 조금 양보하는 노력이 필요하다. 그래서 기독교 윤리 실천운동이라는 단체에서는 2011년부터 자발적 불편운동에 대해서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자발적 불편운동의 슬로건은 나부터 지금부터 작은 것부터인데, 구체적인 실천사항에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4층에서 5층까지는 엘리베이터를 타지 않고 계단을 이용한다. 나는 무릎이 너무 아픈데, 이런 분들은 좀 제외가 되셔도 되겠습니다.
대나무 칫솔, 전 한 번도 본 적도 없는데, 대나무 칫솔과 양치 컵을 사용하고, 막 물 틀어놓고 막 이렇게 탁 쓰지 마시고 항상 컵으로 물을 받아서 일정 양만 쓰시고, 손을 씻은 후에 종이 타올을 쓰기보다 손수건을 쓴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일부러 손수건을 준비해 왔습니다. 손수건 항상 가지고 다니시면서, 보통 화장실 이용하시면 어떻습니까? 종이를 빼서 손을 닦거나 아니면은 그 손 말리는 기구가 있죠. 근데 사실 그것도 다 뭐예요? 전기를 쓰는 거죠. 전기를 쓰는 겁니다. 어쨌든 에너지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손수건 가지고 다니시면서 이렇게 한 번씩 닦으시면 좋겠다. 예. 집에서 나올 때, 회사에서 퇴근할 때 멀티탭 전원을 끄고 대기 전력을 차단하며 사용하고 있는 영역이 아닌 곳에 불필요한 전등은 모두 꺼둔다. 물건을 살 때 장바구니나 이미 집에 있던 비닐봉지를 재사용하고 없으면 가방에 넣거나 손에 들고 온다. 이제 마트나 편의점에 가면 물건 살 때 꼭 물어보지요. 봉투 드릴까요? 물어봅니다. 그러면 저는 편의점에서 산 양이 꽤 되더라도 아니요, 주지 마세요. 그래서 바나나 우유 양쪽 주머니 하나씩 넣고, 여기다 또 뭐 넣고, 양손에 들고, 제가 이것을 샀습니다. 이렇게 당당하게 밝히면서 오면서 나름의 뿌듯함을 느낍니다. 옷, 신발, 가방, 화장품 등 불필요한 소비를 지양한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회개를 했습니다. 최근은 아니지만 이전에 신발이 있는데 또 운동한답시고 기능성이 있는 신발을 또 샀던 기억이 나서 그것을 회개했습니다. 한 주에 먹을 만큼만 장을 보고 식탁도 도시락도 간소하게 차린다. 늘 말씀드리지만 냉장고에 너무 많이 넣어놓고 싸다고 해서 혹은 한번 가서 많이 사지 이래서 넣어놨다가 이게 못 먹게 되면 어떻습니까? 유통기한 지나고 또 먹지 못하는 상태가 되면 이게 다 쓰레기가 됩니다. 다 버려져야 돼요. 그러면 이 쓰레기를 처리하는데 또 비용이 듭니다. 쓰레기를 처리할 때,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또 쓰레기를 처리할 때도 환경에 유해한 물질들이 나와요. 환경에 유해한 물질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쓰레기를 없애는 것도 우리가 지구온난화 그리고 환경을 보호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또 제로 웨이스트 운동이라고 쓰레기를 하나도 나오지 않게 하는 그러한 운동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노력들이 필요하고, 채식하는 이들을 존중하며 일정 기간 동참하며 육류 소비를 줄인다. 우리나라 사람들 참 고기 좋아하는데 삼겹살 좋아하고 항정살 좋아하고 다 좋아하시는데, 또 육류 소비와 관련해서도 이 가축들을 키우는 것, 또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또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온실가스가 배출이 되고 있다. 텀블러를 이용하고 빨대는 사양한다.
일회용품에 대한 얘기는 오래전부터 나왔는데 일회용품을 많이 쓰게 되면 그것을 생산하는 데에도 또 그 버려진 것들을 처리하는 데에도 전부 뭐가 듭니까? 에너지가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텀블러, 예쁜 텀블러 여러분 꼭 사셔서 카페에 가셔서도 어디다 담아드릴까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여기다 담아주세요. 그렇게 얘기하시고, 또 참 고민인 것 중에 하나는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시지요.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시는데 저도 많이 시켜 먹습니다. 늘 시켜 먹을 때마다 마음에 걸리는 게 뭐냐면은 이게 전부 이렇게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져서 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져서 오는데 그게 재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재사용할 수가 없어요. 담겨져 오고 또 이렇게 또 랩을 씌워져서 오고 그러면 어떻습니까? 음식을 맛있게 먹고 좋은데 그 다음에는 그게 다 뭐예요? 쓰레기입니다. 쓰레기입니다. 그래서 그 용품을 만드는 것에도 이산화탄소가 많이 배출이 되고 또 그것이 또 모아져서 쓰레기 재처리를 하는데도 또 많은 에너지와 또 온실가스가 배출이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국수집이 있는데 그 국수집에 가면 거기 계신 분이 항상 물어봐요. 국수를 좀 포장해달라. 그러면 이렇게 묻습니다. 그릇을 가져왔냐? 이렇게 물어봅니다. 저는 한 번도 그릇을 가지고 가서 그 음식을 담아올 거는 생각을 못했는데, 그 집에서는 항상 그릇을 가져왔냐? 그런 마음의 찔림이 있죠. 아, 다음에는 냄비를 가져와야겠구나. 아, 냄비를 가져와서 포장 용기를 하면은 500원을 받습니다. 500원을 받는데 냄비 가져오면은 안 받는 거죠. 그리고 그 물품도 사용하지 않고 환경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탄소는 화석연료 사용 이외에 플라스틱을 제조할 때, 플라스틱 용품이 너무 많죠. 너무 많습니다. 플라스틱 제조와 소각. 최근에 이 플라스틱을 소각하는 소각장, 그 소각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의 건강 상태가 좋지 못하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 플라스틱을 그 뜨거운 불에서 결국은 다 녹이는 거죠. 녹이는 건데 그렇게 될 때 그 플라스틱에서 다이옥신을 비롯한 아주 유해한 물질들, 제1급 발암물질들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정말 우리 같은 이 마스크 하나 쓰고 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유해한 것들을 다 마시고, 그래서 검사를 해봤더니 보통 사람들의 몇 배가 되는 다이옥신이 검출이 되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또 가축을 사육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양이 배출이 되고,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고 또 육류 소비를 줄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점심에 고기 먹으려고 그랬는데 이런 분들은 조금 죄송한 마음이 드네요.
빌립보서 4장 11절과 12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러므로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을 위해서는 무엇보다 자족하는 삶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배고픔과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그러한 마음 자세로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보다 내가 누리고 있는 이 편리함을 좀 포기할 수 있는, 불편하게 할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배달 음식 전화해서, 아니 전화할 필요도 없죠. 요즘은 앱으로 그냥 다 시키면 그냥 너무 편안하게 옵니다. 너무 편안하게 오는데 내가 직접 가서 냄비 들고 가서 좀 사오면 그냥 앱으로 시키는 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불편하죠. 굉장히 불편합니다. 이럴 거면 내가 뭘 시켜 먹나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불편한 것을 통해서 우리의 지구온난화와 또 우리의 자연을 좀 더 보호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이 생겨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할 때 나도 살고 우리도 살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후손들, 우리의 후손들. 그 TV에서나 뉴스에서 기후 위기와 관련해서 앞으로 몇 년 뒤가 되면, 앞으로 또 어떻게 되면 우리가 더 이상 이 지금 뭐 미세먼지도 대단하죠. 미세먼지도 아침에 운동 나갈 때 항상 그 미세 딱 봅니다. 봤는데 매우 나쁨까지는 가는 걸로 하고, 근데 마지막이 뭐냐면 최악이에요. 시커멓게 나옵니다. 그러면 나가기가 좀 주저가 되는 거예요. 나가기가 주저가 됩니다. 그러한 환경을 지금 우리가 이미 맞이하고 있어요. 이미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아이들이 같이 뉴스를 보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이야, 이거 조금 더 있다가는 정말 숨쉬기도 힘들고 먹을 것도 없고 또 환경이 이렇게 되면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나, 우리 애들이 벌써 그걸 걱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 여러분의 손자, 손녀들 앞으로 계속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우리의 소비를 줄이지 못하고 그냥 마음껏 편리하게만 살고 내가 먹을 거 다 먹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쓸 것을 너무 다 써버리면 우리의 다음 세대들에게 그 부담이 고스란히 넘어가는 것입니다.
고스란히 넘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기억하면서, 특별히 지금은 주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절제의 삶을 살아가기를 원하는 사순절 기간인데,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천 가능한 것부터, 작은 것부터 계단 오르기, 전원선 뽑기, 전등 끄기, 텀블러 사용하기, 장바구니 사용하기 등을 실천해서 오늘날 기후위기 시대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자연 환경을 잘 보존하고 무엇보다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미 우리가 피부로 기후변화와 기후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더 이상 이 자연 환경을 파괴하고 또 지구온난화를 가속화하는 일이 아니라 정말 이 환경과 지구를 지키는 방향으로 탄소 중립을 위해서 또 지구온난화를 막고 우리의 환경을 아름답게 회복하는 일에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할 수 있도록, 그리하여 내가 살고 우리가 살고 우리의 후손들이 살고 우리 지구가 회복되는 은혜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